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오늘 저는요, 우리 금정구 의회에 지금 방문했고요. 조금 전에 그, 아, 의장님하고 강재호 의원 만나러 들어갔는데 다 없습니다. 자리 없어가지고 지금 방금 나왔고요. 일단은 밖에서 시원하게, 예, 그 소리 한번 지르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금정구 의회, 자, 이제 나가가지고 의장님하고 그 강재호 의원 만나려고 했는데 없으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시원하게, 예, 목소리 한번 높이고, 예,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도 먼저 더우니까 문 다 닫아 놓고, 예, 그렇게들 나도 그늘에서 해야 되겠죠. 날 더운데. 자, 오늘 그늘에서 하겠습니다. 제가 뭐 어디 쫓아내면 쫓아내는 거고 할 수는 없죠. 자, 강재호. 일단 주변에 뭐 양해 구할 사람도 별로 없고요. 자, 하겠습니다. 네! 이놈! 금정구 의회 의원들! 내 이놈들! 국민들! 쎄가 빠지게 일에 납부한 세금으로 여행이나 쳐다니고 당신들 그렇게 한가하게 국민들 세금으로 여행을 다니가 되겠습니까? 강재호 의원! 뭐라고요? 유럽도 안 가는데 그냥 아시아, 어? 호주, 뉴질랜드 가는데 뭐가 그래 큰 문제냐고요? 에라이 나쁜 사람아, 유럽 가면 문제가 되고 호주, 뉴질랜드 가면 문제가 안 됩니까? 지금 국민들은 자살을, 자살을, 자살을 하고 있습니다. 생계비가 없어가지고 일가족이 자살하고 젊은 세대들은 전세 사기를 당해서 자살을 하고 세대금만은 분유비가 없어서 분유를 마트에 훔치다가 도둑으로 잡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해외여행을 국민 세금으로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까? 부끄럽지 않나요? 예? 금정구 의회 여러분, 부끄럽지 않나요? 과연 당신들이 그 세금으로 국민들이 새벽에 나가서 쎄가 빠지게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열심히 일해서 납부한 세금으로 왜 당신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세계 연수 여행을 다닙니까? 가서 뭘 배워오셨습니까? 범어사 관광 발전을 위해서 돌고래 크루즈 여행 다니고 이 아이씨 이 양반들아, 범어사 관광 발전하는데 돌고래 크루즈가 무슨 말이고, 어? 너희들이 생각해도 쪽팔리지? 에라이, 당신 같은 사람들을 금정구 대표, 주민대표로 데리고 있는 우리 주민들이 불쌍합니다. 구의회 여러분, 부디 부디 반성하셔서 앞으로는 진정하게 주민들을 위하고 이 나라 백성을 위하는 그런 우리 주민들의 대표가 되어 주시기를 정말 정말 당부드립니다.
선생님, 다른 분들 조금 불편하셔가지고 원성이 너무 높아서.
예. 그랬어요. 아, 신고하세요. 제가 금방 하고 갈 겁니다. 한 일 분 정도. 제가 오래 안 합니다. 한 일 분 정도 할 겁니다.
아, 예, 예.
아직 이제 마무리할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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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고하십시오, 일단은. 뭐, 그 불편한 상황에 대해서. 어, 저 한 일 분만 할 겁니다, 일 분만.
아니, 제가, 어, 예, 그런 말씀하시고 하시는데, 그럼 이러면 하고 가십시오.
예, 예. 그러니까 마무리 할 거예요. 제가 오래 안 하면 잠깐 지금 말치도 다 되는데 와서 그, 아, 이게 또 흐름을 깨보면 또 말 다시 해야 된다, 아닙니까?
예, 예, 예. <laughs> 그건 또 너무 놀라셔갖고, 어, 저, 예, 예, 무슨 말씀 하시지?
압니다. 무슨, 나 여뿐만 아니고 많이 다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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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 억수 오래 안 해요. 한 딱 앞으로 일, 이 분만 하고 끝낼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어서 하고 가십시오.
예, 예, 예. 그 많이 불편하면 신고하세요, 신고. 예, 아, 일단은 이 분 안에 끝낼 겁니다. 늦어도 이 분 안에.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주변에서 그 불편사항 접수가 들어와가지고 잠시 응대한다고 말이 끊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존경하는 금정구 의회 의원 여러분, 솔직한 내 마음은 의원이라고 부르기도 싫습니다. 짜증납니다. 요즘 구의원들 직업 인기 순위가 폭발적입니다. 세계여행 무료로, 국가 세금으로, 국민 세금으로 세계여행, 연수여행 무료로 다니고, 음주운전에도 직위가 계속 유지가 되고 정말 하늘이 내린 보직입니다. 자기 사업에서 돈 벌고 구의원에서 한 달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월급 받고 세계여행 국민 세금으로 해외 연수 다니고 어디 동네 잔치마다 다니면서 전부 얼굴 내밀고 사진 찍고 대접받고 망구땡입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가면서 우리 구의원님들을 위해서 위문공연 노래 한 곡 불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은 아무나 가나 구의원이 되어야 가지. 여행은 아무나 가나 구의원이 되어야 가지.
멍청한 국민들 모두 다 속이고 우리끼리 해외여행 가자. 어느 세월에 국회의원도 하고 구청장도 해묵자. 멍청한 국민들 다 속고 있다. 자, 우리 금정구 의원님들, 제가 그냥 가는데요. 또 옵니다. 부디 당신들이 처음 구의원이 되어서 이 주민들, 이 백성들 정말 내가 머슴이 되겠습니다. 마당새가 되겠습니다. 한 표만 달라고 애걸 복글할 때 그때 심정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부디 빌어봅니다. 왜 우리하고 당신하고 틀립니까? 나는 오십칠 년 살면서 아직 제주도 여행 못 갔습니다. 나는 바보 맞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나라 돈으로 공짜로 가잖아. 에이, 나쁜 인간들아. 자, 갑니다. 수고하이소. 금정구 의회 의원님들, 부디 주민과 백성들이 지금 얼마나 어렵게 살고 있는지 똑똑히 생각해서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갑니다. 사랑합니다.
박 칠 일간 호주 출장길에 올랐습니다.
그래 가야 돼.
가시는 이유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떤 목적으로 가시는지. 예.
아니 우리 그 삶의 질을 그 호주 가가지고 그 우리가 뭐 저 유럽 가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우리가 저 저 뭐 우리 아시다시피 그 오세아니아 중에 뭐 뉴질랜드나 호주는 그 신문화 아닙니까?
네.
출장 계획서입니다. 범어사와 금정산의 관광 프로그램을 개발하겠다면서 야생돌고래 관람 크루즈를 탑니다. 정글 탐험, 캥거루 체험도 포함돼 있습니다. 해안과 관광지를 돌아본다는 계획이 있는데 이걸 금정문화재단의 거리 공연에 참고하겠다고 했습니다.
국민들 세금으로 잘 처먹고 잘 놀다 왔지. 일억이란 돈으로. 끝까지 당신들 내가 어 끝까지 갈른다 봐라. 다 도망가 뿌네. 얼마나 못났으면 어 도망다가. 의원님 오벌써 오벌써 이야기 좀 합시다. 저런 저런 저런. 이야, 대단하다. 저 누구야? 얼굴 한번 보자. 가만히 있어봐.